안녕하세요. 게임을 파헤치는 남자 돌미나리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제작한 내용이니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메인 퀘스트를 밀 때나 사냥 속도를 높이는 데 필요한 스킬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스킬을 강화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효과가 증가되는데요. 액티브 스킬을 강화할 때마다 피해량이 최소 10에서 20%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공격력을 1 올렸을 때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체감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강화 수치는 5단계까지는 생각보다 쉽게 밀어지기 때문에 5에서 7단계 정도까지 본캐들은 강화를 하셨을 텐데요. 액티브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킬 기술서를 통해 강화할 수 있는데 이 기술서는 현재 이벤트를 통해 수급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서는 현재 이벤트를 통해 수급이 가능합니다. 스킬 강화 지원 이벤트에 가시면 스킬 강화를 총 9회 성공해야 하고 실패를 6회 달성해야 되는데 본캐는 이미 강화를 어느 정도 마치셨을 거기 때문에 이 기회에 거래소에서 스킬 기술서를 사서 부캐에다가 스킬 강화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성공 9회, 실패 6회를 본캐와 부캐 조합으로 달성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모두 달성하시면 녹색 스킬 기술서 2개와 스킬 기술서 상자 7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술서 상자에서는 일반부터 희귀등급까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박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희박한 확률로요. 일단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네 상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고급 하나에 일반 3개 나갔고요. 그리고 지금 나온 이것들은 캐릭터 귀속이기 때문에 옮겨지지가 않습니다. 자, 스킬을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비까비, 은비까비, 까비까비, 은비까비. 아우, 네. 마지막. 아, 예, 5단계까지는 쉬워요. 네, 그 이상은 조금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 가면 아직 스킬 강화 성공이 9회까지 가려면 지금 5번을 더 시도를 해야 됩니다. 이 5번은 부캐에 가서 시도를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통해서 고급 스킬 기술서를 수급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다른 방법은 부캐에 쌓인 훈장을 이용하면 됩니다. 매일 계정 내 본캐와 부캐의 마을 의뢰를 진행하실 텐데 마을 의뢰를 완료할 때마다 소량의 경험치와 골드, 그리고 이렇게 훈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을 의뢰 1단계는 훈장 10개를 주고요.
그리고 마을 의뢰 2단계는 훈장 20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툰하임에 있는 캐릭이라면 하루 7번의 마을 의뢰를 할 수 있고요. 마을 의뢰를 다 해주시면 훈장을 최소 70개씩 매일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490개고요. 또한 업적을 달성할 때마다 훈장을 받습니다. 10개씩 주네요. 아마 이 훈장을 따로 사용하지 않았다면 지금까지 수천 개의 훈장이 모여 있을 건데요. 본캐 훈장은 따로 쓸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잘 모아두시고요. 부캐 훈장은 교환 상인에서 스킬 교본 상자로 교환하세요. 현재 본캐는 훈장이 7940개가 모여 있습니다. 자, 교환 상인에게 가서 말을 걸면 이렇게 훈장으로 살 수 있는 물건들이 나오는데요. 자, 스킬 기술서의 경우에는 훈장이 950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스킬 교본 상자 같은 경우에는 1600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스킬 기술서의 경우 거래소에서 현재 일반은 19다이아 정도 하고요. 그리고 고급은 80다이아 정도 합니다. 그리고 희귀는 2500다이아 정도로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교본은 고급이 900다이아입니다. 희귀 스킬 교본은 현재 3500다이아이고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비싼 스킬 교본을 사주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새로운 패시브 스킬이 나와서 스킬 교본의 가치가 높아졌고 그에 따라 시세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저도 정신력 수련이라는 아크메이지의 패시브 스킬을 배우긴 했지만 교본값이 너무 비싸서 강화를 못해주고 있었습니다. 강화가 일씩 성공할 때마다 자연회복량을 일씩 올려주기 때문에 소서리스 계열에게는 강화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부캐릭을 2개 키우고 있고 각 캐릭마다 2개의 스킬 교본 상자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들어가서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캐의 경우에는 훈장이 4620개가 모여 있습니다. 1600개씩 하는 상자를 2개를 살 수가 있습니다. 현재 교본 상자를 2개를 사겠습니다. 고급부터 희귀 패시브 스킬 강화서를 1개 획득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현재 스킬 교본 상자는 캐릭터 귀속이라고 되어 있지만 구매를 해서 푼을 하게 되면 귀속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고를 통해서 본캐에 스킬 교본을 밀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스킬 교본 2개가 나왔죠. 자, 귀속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캐릭터 귀속이 아니라 귀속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창고를 통해서 본캐로 밀어줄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자, 창고로 다시 이거 2개는 맡겨주고요. 그럼 두 번째 부캐에 가서 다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캐의 훈장도 3830개 모여 있어서 교환상인에게서 2개의 스킬 교본 상자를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깔끔하게 자, 녹템이 나왔죠. 네, 희귀는 확률이 희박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너무 비싸고 요새 드랍률로 봐서는 희귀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모인 이 고급 스킬 교본으로 본캐 스펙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기를 푸른 서슬 마법구로 변경을 하면서 설원 마법구에서 붙어있는 MP 자연회복량 4가 없어졌기 때문에 MP 회복이 항상 모자랐었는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MP 회복을 좀 늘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맡겨뒀던 교본 4개를 다 꺼내고요. 자, 이제 스킬 교본을 통해서 정신력 수련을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계 쉽죠? Easy, easy. 아우, easy. 어우, so easy. Easy, easy. 좋습니다. 자, 4까지. 흐자! Come on! 자, 이렇게 현재 MP 자연회복량이 4가 늘었습니다. 예, 4개 모두 다 성공을 해서 4가 늘었고요. 그리고 요거까지 한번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뢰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볼게요. 아, 어렵다, 어려워. 아, 자, 어렵고요. 아, 5 이상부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교본은 그래도 4개 다 성공을 해줘서 그래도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